애기? 응? 준호 애기요?
안녕하세요.
누구 애기요?
수아도 많이 자란 것 같아요.
아우, 손 차가워.
수아 여기 삼촌 보세요. 삼촌. 삼촌 and 작은 아빠. 까꿍. 까꿍. 목 가누기도 할 줄 아는 것 같고 많이 자랐네요. <laughs> 제가 요즘 지하방에서 사는데요. 한 5일 정도는 안 본 것 같아요. 근데 딱 올라왔는데 이렇게 자랐더라고요. 이상하게 준호도 자랐어요. 준호도. 오늘은 수아만 한번 찍어볼게요. 수아야, 수영, 수영, 수영. 오빠 수영 말 잘했잖아. 수영, 배영. 응, 다리, 다리 수영. 수영, 그렇지, 수영. 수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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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수영, 손, 수영. 까꿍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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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, 수영. 미소도 한번 웃어보고. 응. 오빠 때는 여기 엄마가 다 모빌도 다 해줬었는데. <laughs> 안 만들었지.
조리원을 안 갔어.
응, 조리원을 안 갔었으니까.
그리고 2년 모빌 다 준호가 부셔버렸는데.
<laughs> 모빌 다 부셔버렸대.
몇 개 달려있지도 않아. 3개인가 2개인가 밖에 안 달려.
오빠는 이제 나비 어딨어요 하면 나비 딱 가르친다. 우리 수아 언제 클까요? 아유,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, 응? 수아 나 조금이라도 더 크고, 응? 그러면 이제 동물원도 가야 될 텐데, 응? 코로나 나아질까? 응?
걔한테 뭐 점치냐? 어?
점 좀 쳐주세요, 수아씨. 아기 보살님. <laughs> 아기 보살. 나의 움직임으로 판단하십시오. <laughs>
이거 봐. 커질수록 기저귀가 더 작아졌어. 이거 5단계. 26개밖에 안 들었어.
아, 그 준호 거구나.
5단계.
어. 이거
4단계까지가 지금 이게 지금 4단계잖아. 이게 5단계 가지고 더 작아 숫자가. 개수가. 이게 한 박스에 4팩 들은 거야. 기저귀가 커지니까 개수가 더 작아 줄어들어. 일부러 공용 샀잖아. 여아용, 남아용 있는데 공용.
기저귀도 보세요. 아우, 그 뭐냐, 어?
26개밖에 안 들었어. 지금 쓰고 있는 게 4단계니까.
비싸기는 비싼데 조금밖에 안 들어있다. 뭐 가라, 이제
이 한 박스 이거야, 이 박스. 이 박스에 4팩 들은 거야.
기저귀를 떼을 시간이 조금씩 이제 해야 된다고. 그거를 그래서.
근데 기저귀 값 지원 받아 지금 우리. 그래서 왜 분유값하고 원래 나라에서 분유값하고 기저귀값을 지원해주는 그 업체가 있는데 우리가 분유 지원 받는 거는 해당 사항이 안 된대. 그래서 기저귀 지원 받는 거는 저번에 기저귀 지원 받는 거 해놨잖아. 그래서 기저귀 지원은 받아. 한 사람당 얼마인지 나도 자세히 모르겠어.
수혜 삼촌, 삼촌, 삼촌.
아무튼 해당 사항 기저귀는 해당 사항 된다 그래가지고 기저귀는 지원 받는 거. 저번에 그래서 이마트 갔다 온 거잖아. 기저귀 사러.
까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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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까꾸, 까꾸. 아유, 수아만 찍으려는데 어쩌다 보니까 준호하고 누나만 <laughs> 또 찍게 나왔네요. <laughs> 그럼 안녕.